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임영웅과 관련된 하루 동안의 기사를 총정리해드리는 임영웅 종합뉴스 시간인데요. 오늘도 다양한 임영웅 관련 소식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시즌 그리팅 소식입니다. 임영웅 유튜브 채널과 SNS에서는 임영웅의 시즌 그리팅 두 번째 트레일러 버전이 공개되었는데요. Always on my mind Mood Trailer 버전 2라는 제목의 영상이었죠. 영상 속 임영웅님은 궁정 같은 아치 아래 왕자님처럼 깔끔하게 차려입은 모습으로 두 눈을 지그시 감고 있다가 파란색 장미의 향을 맡는 듯 하더니 깜짝 놀란 듯 눈을 뜨는 모습, 꽃다발을 들고 은은한 미소를 띄우는 것을 보니 마치 사랑하는 사람에게 프로포즈하려고 준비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옅은 스트라이프 남방에 같은 디자인의 타이를 맨 채 포크를 들고 장난스럽게 음식을 바라보다가 입술에 크림이 살짝 묻자 애교 넘치는 동작을 하며 팬들에게 미소를 짓게 만들어준 영상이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에 공개된 바로 핑크색 옷을 입고 다양한 보드게임을 즐기는 장난꾸러기 임영웅님의 모습도 귀여웠고 코 밑에 펜을 대고 무언가에 집중하는 모습도 정말 특별해 보였네요. 78번이라고 쓰인 스포츠 티셔츠를 입고 한 손은 바지 주머니에 넣고 다른 한 손은 야구 배트로 보이는 것을 들고 있었는데요. 운동하는 소년 같은 표정을 하고 있다가 이내 배트맨 그림이 있는 스티커 같은 것을 보여주더니 입술을 앞으로 쑥 내밀며 장난꾸러기의 모습을 보여줘 또 한 번 심쿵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후 임영웅님은 갑자기 보고 싶었어 라고 훅 들어오더니 쑥스러운지 금세 자리를 떠버렸는데요. 너무나 짧은 영상이라 조금은 아쉬웠지만 그래도 임영웅님의 귀엽고 장난꾸러기 같은 소년 같은 모습에 세련된 도시남의 모습까지 함께 볼 수 있어서 총천연색 다채로운 모습을 모두 만날 수 있어 얼른 시즌 그리팅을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소식입니다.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필리핀에서 열린 2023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비하인드 영상을 깜짝 공개해 주었는데요. 임영웅님이 올해 팬덤 대상을 받는 모습이었죠. 해당 영상에서는 Do or Die 음악이 박진감 있게 울려 퍼지는 가운데 훤칠한 키의 임영웅님이 무대에 오르기 전 개구장이처럼 장난스럽게 발걸음을 잠시 멈추었다가 다시 걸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마치 Do or Die 리듬에 맞춘 것처럼 MC들의 멘트 타이밍에 맞춰 발동작을 조심스럽게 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임영웅님은 전세계 카메라맨과 팬들이 집중하고 있는 시상식장에서도 전혀 긴장하지 않고 여유있는 모습을 보여주며 걸어가는 템포를 조절하며 깨알 재미를 선사해 주었습니다. 이날 진행자들은 임영웅님과 영웅시대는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든든한 지원군이자 유명세를 함께하고 있다고 전했는데 이 멘트를 듣고 보무도 당당하게 계단을 오르는 임영웅 모습이 너무나 멋졌네요.
특히 방송화면에서 정말 큰 화제가 되었던 건행하는 장면과 두 손을 불끈 쥐고 힘차게 흔드는 모습도 다른 각도에서 보니 정말 특별해 보였는데요. 계단을 오르면서 즉흥적인 동작으로 팬들에게 인사를 했고 이 모습은 영시대와 별빛 팬분들에게 백마디 말보다 더 강한 진심과 행동으로 소통하는 모습으로 느껴졌습니다. 진행자들은 팬들이 직접 최애 스타의 순위를 결정짓는 스타랭킹에서 왕중왕 74주 연속 1위라는 눈부신 기록을 만들어내며 국내 대표 팬덤으로서 절대적인 팬 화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앞으로 영웅시대와 임영웅님의 기록은 어디까지일지 더욱더 기대가 된다고 전했습니다. 임영웅님은 무대에서 마침내 이루었다, 행복했다, 고맙다는 마음의 표현인 듯 트로피를 들고 감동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부드러움 속에서도 박력 있고 남자다운 멋있는 모습, 큰 무대에서도 자신감 있고 당당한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수상소감을 전했는데요. 이 모습을 본 팬들은 긴 다리로 올라갈 타이밍을 기다리는 모습이 정말 귀엽다는 반응으로 구척장신이지만 정말 귀여워서 임영웅님 덕분에 세상이 갑자기 즐거워졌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무대 아래 보이지 않는 곳에서 더욱더 귀여운 히어로는 귀여움의 한도 초과라고 전해주었네요. 다음 뉴스는 방송 프로그램 관련 소식입니다. 한 언론사는 연말을 맞아 TV 예능 결산과 관련된 기사를 보도해 주었는데요. 임영웅님이 KBS와 SBS에서 인기를 입증했으며 기안84는 MBC에서 독주체제를 가져간다는 내용이었죠. 기사에 따르면 올해 TV 예능계에서는 지상파 간판 예능의 위기가 계속되고 있다며 글로벌 시장을 겨냥하고 나선 OTT 예능의 등장에 2023년도 지상파 3사, MBC, KBS, SBS의 예능은 위기의 연속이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 위기 속에서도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으며 존재감을 빛낸 지상파 간판 예능도 있었는데 임영웅님이 큰 역할을 하며 다른 프로그램과 시너지를 보여주었다는 내용이었죠. KBS의 경우는 상반기는 임영웅의 파워로 예능계를 이끌었고 하반기는 화제의 골든걸스가 강력한 힘을 보여주었다고 전했는데요. 실제로 KBS 예능 간판이라고 불리는 1박 2일이 유일하게 올해 KBS 예능 중 시청률 두 자릿수를 기록했지만 초반을 제외하고는 장기간 침체기를 겪기도 했으며 기존 예능이 시청자들과의 만남을 이어왔지만 예전만 못하다는 반응이 있었는데 KBS에서 유독 남다른 성적을 낸 스타가 바로 임영웅이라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특히 상반기 마이리틀 히어로의 임영웅의 활약은 대단했는데 5부작으로 지난 5월과 6월에 방송됐던 마이리틀 히어로는 지난 2월 LA를 하늘색 빛으로 수놓은 임영웅 콘서트 I am Hero in Los Angeles 공연과 함께 촬영한 것으로 콘서트를 준비하는 프로페셔널한 아티스트의 모습부터 솔직 담백한 면모까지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다채로운 임영웅의 매력을 담아냈다며 상반기 유독 시청률과 화제성 등 부진에 빠진 KBS 예능 사이에서 임영웅의 마이리틀 히어로는 시청률 6%를 돌파했다고 전했는데요.
시청률과 화제성 모두 잡아내며 임영웅님의 파워를 다시 한번 실감하게 해주었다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기사에서는 SBS를 소개하며 이곳에서도 임영웅님의 파워 2023 SBS 예능 최고 시청률 경신이라는 타이틀로 임영웅님의 힘을 언급해 주었는데요. 특히 임영웅님이 스페셜 MC로 나섰던 방송분은 올해 미우새 최고 시청률인 16.1%를 기록했다며 임영웅님 효과를 제대로 본 미우새라고 분석해 주었네요. 한편 MBC의 경우는 유일하게 임영웅님이 언급되지 않았는데요. 나 혼자 산다, 태계 일주의 기안84가 화제성과 시청률을 모두 잡아내면서 MBC 연예대상 대상 후보로 일찌감치 거론됐다고 평가해 주었습니다. 실제로 지상파 3사 중 유일하게 임영웅님이 MBC에 출연하지 않은 채 올해 예능의 평가가 이루어졌는데요. 이 때문에 전현무님이 임영웅님에게 강력한 러브콜을 보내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었습니다. 특히 지난 TMA 시상식에서 나 혼자 산다를 직접적으로 언급한 점을 보면 얼마나 임영웅님의 방송 영향력이 큰지를 제대로 확인할 수 있었네요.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